먼저 전문가 미백은 치과에 내원하셔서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비교적 짧은 1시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나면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자가 미백은 환자분이 집에서 직접 관리하면서 진행하는 미백 방법입니다. 전문가 술식처럼 드라마틱한 효과는 아니지만 집에서 관리를 하시면서 점진적으로 효과를 보실 수 있고 최종적인 효과는 전문가 미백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전문가 미백과 자가 미백, 나는 뭘 선택해야 되느냐라고 고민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당장 시간이 없고 다음 주에 결혼식이나 중요한 행사가 있다, 나는 빠른 시간 안에 미백 효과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문가 미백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나는 장기간 미백 효과를 유지하고 싶고 치과에 내원할 시간이 없다, 고농도의 미백제를 사용할 때 이런 부작용을 좀 줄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자가 미백제를 사용하시면서 원하는 자가 미백 정도의 기간을 지내시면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